제가 갔다 와서 아난티에 대해서 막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. 사실은 그전에도 아난티 리조트 회원권 사고 싶다라고 항상 좀 생각을 해가지고, 근데 그때 당시는 이 길을 조금 공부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못 했었는데, 갔다 오고 나서 조금 보니까 그 회장이라는 그 사람 자체가 고객에 맞춘 그 고객의 니즈에 전부 다 해당되는 걸로 전부 다 리조트를 꾸몄더라고요. 그 책도 이렇게 책이 원래 꼽혀 있는 방식으로 한다 하면 더 많은 책을 판매를 할 수 있는데 매출이 목표가 아니더라고요, 그분이. 책을 이렇게 앞 표지로 전부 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전부 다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래서 이 책들이 더 예뻐 보이고 그리고 이 대표가 했던 그 생각 자체가 달라서 그래 보였나? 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아, 그때 음, 그 바다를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면서 사실은 그 바다를 찾는다는 거는 갑갑함의 이유도 있잖아요, 멘토님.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그 물 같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물을 잘 다스려야 되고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면 지금 앞으로 어떻게 물을 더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, 멘토님? 어떻게 더 사용을 할 수 있는 건가요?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다를 바라보고 제가 이제 기운을 얻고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. 근데 혹시나 뭐 다른 방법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나요? 그러니까 수소 자동차 이런 거 말고 왜 그 뭔가 좀 다른 방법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있나요?
물 자체는 전부 다 생명수이기 때문에 모든 앞으로 에너지 자원은 물에서 다 이루어져요.
네.
그러면 산소도 물에서 나온 거거든요.
음, 네. 네.
수소도 물에서 나온 거예요. 이산화탄소도 전부 다 거기서 나온 거거든요. 그러면 물에서 안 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지구촌을 갖다가 하나님 만들어 놓을 때 삼 대 칠의 법칙 해가지고 지구에 물을 갖다가 칠십 퍼센트 정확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앞으로 물에 대해서 엄청나게 수요가 있을 거거든요.
음,
그럼 우리가 지금 뭐 원자 우라늄 다루는 것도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 원동력이 물이 없으면 안 돼요.
음,
원자 핵도 그렇잖아요. 물이 있어야 돼. 물이 있어야지 먼저 생명이 다 꿈꾼다니까. 그러면 전부 다 원동력이 됐으니 앞으로 물이기 때문에 물을 갖다가 엄청나게 많이 다룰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너무 깝깝하고 힘들면 죽을 맛이 나면 저게 물에 찾아간다는데 왜 그러냐면 생명수거든요.
음,
물 자체 전부 다 뭐냐면 육각수라. 육각수는 뭐냐면 육지를 말하는 거거든. 그래서 두 가지로 번역될 수 있죠. 인간의 생명, 동물의 생명, 모든 동식물의 생명이 어떻게 번식하려고 하면 물이 있어야 돼요. 그 인간이 마시는 물도 뭐냐면 전부 다 육각수거든. 그 육이 뭐냐면 천부경 있잖아요. 육생, 칠, 팔, 구, 은. 전부 다 육을 갖다 정확하게 가운데 나눴거든. 왜 가운데 나눴으면 육이 생명이거든.
그죠? 우리 영혼도 지금 어디 있어요? 내 육신 안에 있잖아요. 그러면 육이 뭐냐면 생명이라. 물질 에너지의 생명이거든요. 내 영혼이 안에 당겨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을 제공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앞으로는 물에 대한 에너지 수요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내가 죽을 동 하면은 전부 다 물 찾아가는 거라. 산에 갈 때는요, 죽을 맛이 나서 산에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. 그냥 내가 웬만큼 깝깝하고 불평불만 할 때는요, 산에 가서 에너지 정기를 받아도 충분하게 다 되게끔 돼 있거든. 산정기라는 게 정확하게 있다. 그런 내가 삼십 퍼센트 지금 깝깝한 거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깝깝한 정도는요, 산에 가서 에너지 받으면 다 풀리게끔 돼 있어요. 근데 내가 칠십 퍼센트 내가 깝깝해졌다. 그러면은 뭔가 생명수가 필요해. 그래서 산에 가봤는데 그냥 휑한 거야. 에너지를 못 받아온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에너지 받으러 어디로 가냐면 나도 모르게 뭔지 청기로 땡겨요. 그래서 사람들 전부 다 저 광안리나 해운대나, 그죠? 이 동해안 서해안으로 나가는 이유가 생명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정확하게 다 땡기게끔 돼 있다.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내 영혼 신이 땡기는 게 아니고 뭐가 땡기냐면 육질이.
음.
그죠? 왜냐하면 인간은 육질을 갖다 하나 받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이게 뭔가 지금 필요하거든요. 이게 전부 다 살아서 꿈틀 수 있는 뭔가 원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원동력이 바로 뭐냐면 물하고 내 육질하고 정확하게 결합이 되어 있어요. 주파수가 맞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. 왜? 물속에 있는 게 좀 더 청기라거든요. 청기가 뭐냐면 음의 에너지라. 이 지구는 칠십 퍼센트 전부 다 음의 에너지가 있고 삼십 퍼센트가 양의 에너지가 있는데, 그리고 과학자들이 지금 찾아낸 게 뭐냐면 양의 에너지는 정확하게 찾아냈어요. 왜? 우리가 전부 다 눈을 볼 수 있는 거, 이 먼지 하나도 입자에도 전부 다 지구촌의 모든 에너지를 갖다가 질량을 재보면 전부 다 몇 프로 나오냐면 정확하게 양의 에너지가 삼십 퍼센트가 딱 발견이 돼요. 이거는 우리 과학계에서 밝힌 거거든. 근데 과학자들 지금 뭘 못 밝혔냐면은, 그럼 음의 에너지는 어디가 있는데? 음의 에너지 아직까지 없어요. 그래서 과학자들이 양의 에너지만 설명해야지 음의 에너지가 어디에 있습니다. 칠십 퍼센트가 어디에 있습니다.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음의 에너지가 어디 있냐면 천기이기 때문에 전부 다 저 물속에다 다 숨겨놓은 거야. 그러면 천기는 뭐냐면 엄청난 에너지거든요. 근데 저게 천기라 해서 음의 에너지라 해가지고 저게 비물질 에너지냐, 비물질 에너지가 아니고 정확하게 물질 에너지예요. 천기조차도. 그래서 대자연에 있을 때 전부 다 물질 에너지 하나, 하나님 하나하고 전부 다 비물질 에너지, 우리 영혼 신들이 있었던 거거든. 그러면은 내 안에 육신 안에 들어차 있는 내 영혼을 빼놓고는 우리가 보이든 보이지 않든 물속에 숨겨놨든 어쨌든 간에 전부 다 그 음의 에너지조차도 전부 다 뭐냐면 물질 에너지예요. 그러니까 세상에 <laughs> 물질 아닌 에너지가 아닌 게 하나도 없는 거야. 그래서 앞으로는 물속에서 엄청난 걸 얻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우리 육신안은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저 물의 에너지, 천기하고 정확하게 주파수로 연결되어 있어요.
그래서 내 영혼이 지금 그런 게 아니고 내 육신이 굉장히 힘든 거예요. 내 영혼이 앞에서 힘들었어요. 깝깝해서 이걸 갖다 어떻게 표출을 못하니까 어디로 표출을 하냐면 정확하게 내 육신으로 지금 표출을 하는데 내 육신에서 다 어떻게 질병이 생기게끔 돼 있죠. 그러면 내 몸이 아팠을 때 누구를 찾아가냐면 정확하게 물을 찾아가는 거라. 왜? 물이 생명수이기 때문에. 그래서 앞으로는 에너지 자원도 전부 다 물에서 나오고 인간이 살아 숨쉬려고 하면 전부 다 물속에 가야 돼. 그래서 바다에 있는 그 청기를 갖다가 가서 가슴을 크게 펼치고 들이마시면요. 저 청기 자체가 전부 다 뭐냐면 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 안개처럼 아슬아슬한 막 에너지가 막 뭉쳐있는데 그 에너지 전부 다 어디로 오냐면 내 육신에 전부 다 들이차는 거예요. 우리는 그거를 전부 다 들이마시는 거라.
어, 그러면 멘토님 수영을 하던가 바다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 거 있잖아요.
어.
직접 내 몸을 물에 담그는 거. 이건 혹시 그러면 더 좋은 영향을 주나요?
좋은 거죠. 예.
어, 네.
그래서 우리 반신욕을 하잖아요. 그 반신욕을 왜 하냐면은 물이 청기거든. 그래서 따뜻한 물에 돼 있으면 내 온도하고 적당히 맞으니까 땀도 송글송글송글 나면서 청기도 내 안에 몸속에 흡수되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노폐물도 뭐냐면 땀속으로 전부 다 배출이 되게끔 돼 있죠. 그러면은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라. 우리가 반신욕을 하게 되면은 달의 에너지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달의 에너지가 땡기면서 역할을 하는 것도 분명히 있고, 그 다음에 태양의 에너지, 양의 에너지도 작동하고, 물속에 있는 청기, 음 에너지도 음양으로 같이 하기 때문에 물속에는 정확하게 삼 대 칠의 에너지가 법칙이 딱 숨어 있거든요. 왜? 출렁이는 물 자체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딱 눈에 보이니까 이게 전부 다 양 에너지예요. 양 에너지 삼십 퍼센트가 물이 돼 있고 그 안에 숨어 있는 청기가 있는데 이게 바로 음 에너지거든. 그럼 이 삼 대 칠이 정확히 맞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굉장히 피곤하면 전부 다 어떻게 해요? 발 푹 담그잖아요. 그러면 그 물질 에너지 자체가 전부 다 뭐냐면 우리 인체에 전부 다 흡수가 되게끔 돼 있어요. 땀샘을 통하든 피부 세포를 통하든 간에 전부 다 흡수가 되게 돼 있어요. 근데 반신욕하면서도 뭐 마시냐? 물을 갖다 쫙 마시잖아요. 그럼 청기를 직접 마시는 거야. 청기를 직접 마시면요, 안에 있는 오만 지금 에너지가 전부 다 내 인체에서 골고루 필요한데 전부 다, 다 전달이 되게끔 돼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물을 가까이 하면은 죽어가는 사람도 살릴 수 있는 게 바로 물이에요.
그럼 지금 사람들이 카페로 몰리는 이유도 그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연구라는 그 연구도 하고 대화를 해야 된다는 그 공간이 필요한 게 카페긴 맞는데 물이 있기 때문에 그걸 찾는 것도 되나요, 혹시?
그렇죠. 근데 성장 과정을 잘 보시면 돼요. 우리 과거에 성장할 때는 뭐냐면 전부 다 바다에 잘 안 갔어요. 전부 다 어디 갔냐면 전부 다 산속에 다 갔어요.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의 선조님들도 어디에 살았냐 그러면 물속에 산 적은 별로 없어요. 물속에 가서 빨가보고 수영한 적도 없고 수영복 비키니 입고 물속에서 어, 머문 적은 별로 없어요. 전부 다 어디 갔냐면 산 밑에 정자 아니면 고을에 나무 정자 밑에서 머물렀지 산의 에너지를 받아 먹고 성장한 거예요. 그럼 그때는 어떤 시대냐면 그렇게 뭐 힘들고 깝깝한 시대가 아니에요. 그냥 뭐 먹고 살면 되고 그냥 내가 잘하면 되고 자식 새끼 키우면 되고 이렇게 성장할 때가 있었는데, 나중에 되니까 정확하게 이제 후천시대가 온 거죠. 그러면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동시에 올 때까지 전부 다 사람들이 어디 갔냐면 바다에 간 그 사람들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전부 다 어디에 산으로 다 갔죠. 왜? 산의 정기만 받아도 충분하니까. 왜? 미치고 환장을 내 목숨을 스스로 끊을 정도가 아니거든요. 그만한 질량 있는 시대를 산 적이 없어요. 근데 후천시대가 딱 되면서 사람들의 질량이 지금 엄청나게 좋아진 거라. 엄청나게 좋아지니까 앞전에는 전부 다 남 탓하는 사람이, 그죠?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. 오히려 불평불만한 사람이 많았어요. 근데 후천시대가 되면서 질량이 좋으니까 똑똑한 지식인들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뭐 하고 있냐면 남 탓을 지대로 하고 있는 중이에요. 남 탓하는 비율이 지금 몇 프로 되냐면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왔거든. 그럼 불평불만한 사람 몇 프로 되느냐? 삼십 퍼센트 온 거예요. 그럼 남 탓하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분명히 내가 어떻게 아파서 죽을 만큼 힘든 일이 분명히 생기죠. 그래서 후천시대에 되면 자동적으로 산에 안 가고 전부 다 저 바닷가 쪽으로 가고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전부 다 바닷가에 가서 마시는 이유가 내가 지금 깝깝하고 지금 힘든 게 죽을 만큼 힘들다라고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산에 가서는 이 깝깝하고 미친 사람들 에너지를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 광안리나 해운대 저, 저런 데 가야지만이 바다를 쳐다보고 바다의 청기를 좀 마셔야지만이 내 육신도 그렇고 내 영혼의 에너지도 같이 좋아지게끔 되는 거죠. 왜? 에너지 질량이 다르다. 산의 에너지는 전부 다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천기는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에너지가 내 영혼과 내 육신에 들어와야지만이 내가 깝깝함을 전부 다 풀어낼 수가 있는 거죠. 에너지는 이렇게 이루어졌어요. 천기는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나.
음, 그럼 멘토님, 그 칠십 퍼센트 저희 지구에 있고 영 점 삼 퍼센트 횡도대 안에 있을 때 달에서 조금이나마 물이 발견되는 거는 그 영 점 삼 퍼센트 안에 포함되는 것 중에 하나인가요?
아, 그렇죠. 어.
음,
그러니까 저, 저 우주 행성에 있는 모든 행성에 있는 그, 에, 그 물의 에너지를 갖다가 다 포함시켜도 영 점 삼 퍼센트를 넘지를 못해요.
음,
그죠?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칠십 퍼센트는 지구에 와 있기 때문에 다른 데는 물이 있어도 전부 다 고체 상태로 있고, 그죠? 있죠. 조금은 있는데 그게 전부 다 고체 상태로 있지 물이 어떻게 용해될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하나님 처음에 만들어 놓을 때부터 저 우주에 있는 전부 다 물질 에너지를 갖다가 전부 다 물의 에너지를 전부 다 지구에 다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. 이거는 계획하고 설계해가지고 작정하고 일로 온 거거든. 근데 사람들은 전부 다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화성에 가면 물이 있고 좀 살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저 달에 가도 물이 좀 있고 물이 표면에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아직까지 어떻게 물로 된 게 없어요. 전부 다 고체 형태로 그대로 있는 거지 물이 녹아내릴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안 돼요. 어느 정도 온도도 맞아줘야 되고 오만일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 지구라는 행성에 이제 물이 있으면서 태양이 있어가지고 물리적 변화가 엄청나게 일어나가지고 안에 있는 뭐 어떻게 수소하고 산소하고 작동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물이 에이치 투오라는 물이 정확하게 만들어진 거죠.
음.
음. 그래서 아, 우주에 있는 행성에 있는 모든 물의 에너지를 합쳐도요, 영 점 삼 밀리미터밖에 안 돼요.
음.
그 나머지 전부 다 어디 있냐? 전부 다 지구에 다 와 있어요. 물이 칠십 퍼센트가 어마어마한 거거든.
음. 그럼 멘토님, 이제 모든, 그러니까 물론 바다에서 하는 거는 한정적이긴 하지만, 일단 앞으로는 그러면 계속 미래 시대는 바다에서 뭔가 하는 게 좋은 건가요?
아, 그렇죠.
아니면 그냥 이제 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인성을 갖추고 스스로가 질량을 높여 나가게 됐을 때 더 이상 뭐 그런 식으로 에너지를 굳이 받지 않아도 되는 자기의 실력이 됐을 때는 굳이 꼭 바다까지 나갈 필요 없이 어느 곳에서든 이제 자기 역할을 하면서 그렇게 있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꼭 바다 <laughs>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건지.
에너지 질량이 꽉 찬 사람들은요, 꽉 찼다는 말은 몇 프로를 말하냐면 칠십 퍼센트 선을 넘은 사람들은 바다도 찾지들 않아요.
음,
산을 찾지도 않아요. 내 영혼 자체가 뭐냐면 전부 다 천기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질량이 꽉 차 있으니까 모자람이 없어요.
음.
모자람이 없는데 내가 뭐 바닷가 가서 뭘 받고 하나요? 그냥 바다가 있는 걸 알면 되고 그냥 바람 한번 쐬면 된 거죠. 오래 머무지를 않아요. 근데 질량이 부족한 사람은 바닷가를 거닐더라도 한 두 시간을 거닐어야 돼. 한참 왔다 갔다 하면서, 왜 죽을 사람들 그렇잖아요. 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에너지 받아가 나중에 안 죽어지라잖아요. 그러니까 한 몇 시간 걸어다니면 조금 에너지가 차는 거예요. 근데 질량이 꽉 찬 사람은 바닷가를 딱 가면요, 그냥 한번 싹 훑어보면은 훑어보는 자체가 뭐냐면 전부 다 에너지를 다 흡수를 한 거예요.